잠깐만, 이러면은 좋았어. 이렇게 주워서 갖다 팔면 되겠다. 직접 만들 필요도 없네. 레벨도 올라가고. 자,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문 오픈! 예! 손님들 가득가득 채워놨어요. 양쪽에다가 무기 4개, 포션까지 사러 오세요. 그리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도둑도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손님 딱 봐도 우리 가게 온다. 딱 봐도 우리 가게 오는데? 오, 우리 집 오죠? 오케이 오케이. 도둑은 아니겠지? 뭐 없어 보이는데 무기도 없고. 자, 아저씨 지금 다 싸게 팔고 있거든요. 와, 그냥 기본 무기도 되게 멋있어. 이번에 이것도 다 업그레이드한 무기라서. 뭐 살래요? 포션? 아, 왜? 비싸? 아, 왜? 아, 이거 안 산다고? 이걸 안 샀잖아요. 이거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저거 가격이 227골드밖에 안 하는데 66%의 확률로 사가야 되는데, 아주 높은 확률로 사가야 되는데 왜 안 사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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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이거! 비싼 거! 와! 639달러 주고 사갔어요! 와우! 대박! 오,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요, 누님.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당신은 뭐예요? 아, 이 X를 254 주고 사고 싶다고? 오케이! 6달러 할인! 아, 6골드 할인해줄게. 와, 멋있어, 얘도. 이야, 화이팅! 이분은 포션 사러 온 느낌인데, 딱 봐도? 포션? 아, 19는 좀 아닌데. 아, 에바야. 안돼, 안돼. 안 깎아줘, 당신은. 안 깎아주니까, 한번 튕겨본 건데. 협상 안 해, 나랑? <laughs> 아, 한번 튕겼더니 바로 가버리네. 아, 20골드만 줘도 내가 팔았지. 이거 사러 오시나? 이거 사러 오신 거예요? 오케이, 얼마? 이런 젠장을! 일로와, 이 자식아! 야! <laughs> 아니, 사러 온 줄 알았더니, 씨, 어림도 없지. 바로 그냥 훔쳐가네? 아니, 눈앞에서 훔쳐가는 게 어딨어? 이런 막대박은 이 세계가 어딨어, 이거. 자, 나머지 이거 두 개 남았죠? 그리고 돈이 <gasps> 921골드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뭔지 볼게요. 아, 다 구지네. 130이 제일 비싼 거예요. 이게 제일 비싼 거고, 레벨업까지 지금 한 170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일단 레벨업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거. 오셨다, 오셨다. 빨리 일단 다 팔자. 일단 다 팔고 보자. 다 팔고 대장간에서. 아, 아저씨! 비싸요? 말을 하세요. 흥정을 해요. 흥정을. 흥정 어디 가냐고. 야! 찌! 아니, 안 살 건 만지지도 말던가. 왜 만져? 잠깐 이 시간을 활용해서 파밍할 수 있는 데가 없나? 또 주워오면 좋을 텐데. 근데 주워오는 사이에 도둑이 훔쳐가면은 손해라서 약간 무섭네요. 오, 아저씨 뭐야? 너무 섹시해. 온다 온다. 우리 가게 온다. 오케이.
희한하게 생기셨네. 아까도 이쁜 누님이 칼 좋은 거 사가셨거든요. 누님처럼 이렇게 작은 암살자 분들은 이걸 추천합니다. 이거를 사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아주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가세요? 아, 팔러 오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파실 거예요. 아이스 포션 12골드에 오케이, 살게요. 사. 오케이, 사겠습니다. 이걸 사면서 경험치도 올랐어요 지금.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진열대를 하나 더 사야겠네요. 포션 진열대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만 사죠 뭐. 양쪽에 대칭으로 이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대칭으로 좋아요. 아이스 포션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얼마 할까? 12골드에 샀으니까 얼마에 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올려 올려 올려. 마진 남겨야 될 거 아니야. 오, 싸게 주셨네. 19 정도에 팔겠습니다. 오, 뭐야? 오, 사가셨다. 안녕히 가세요 이쁜 누님. 오호호, 이번에도 쿨거래. 자, 경험치 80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 나 완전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되겠다 여러분들. 레벨업을 위해서 나머지는 떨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떨이. 자, 100% 사갈 수 있는 16달러. 오, 오셨다 오셨다. 싸요 이거. 공짜 공짜. 사실상 공짜 공짜. 그치? 자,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 블레이드의 마스터가 되겠대. 어림도 없고요. 레벨업을 위해서 칼 하나만 더 만들어서 팔게요. 이거 팔자. 겁나 멋있는 X. 이거 만들어서 싸게 팔게요. 130에 사서 나와라! 오, 뭔가 심플하네요. 좋아. 오, 막 불 나와. 우와, 멋있어. 이건 경험치용으로다가 싸게 팔게요. 그냥 바로 사가세요. 정가. 아, 일로 오세요. 나한테 뭐 팔지 말고. 아, 오지마. <laughs> 아, 오지 마시라고요. 뭐 팔라고. 아, 들어는 볼게. 오케이, 살게요. 이것도 경험치거든요. 어, 레벨업! 예! 레벨업을 하면서 스킬 포인트가 75나 올랐습니다. 75나 올랐어요. 문 닫아. 오늘 장사 안 해. 자, 일단 그래도 스킬 포인트가 생겼기 때문에 이 스킬 포인트로다가 아주 비싼 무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뭐야 이거는? 아, 이걸 하면 도둑이 준다는 건가? 도둑 주는 거 좋긴 하지. 도둑 오는 거 짜증나니까 이거 삽시다. 일단은 파밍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공짜 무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붙잡혀 있는 모험가들이 어디 있을까? 저번처럼. 오, 이거 뭐야? 누가 죽어있다! 누가 죽어있어! 살인사건이야! 어머나! 누가 신고해주세요! 이건 제가 챙겨갈 테니까 누가 신고해주세요! 오, 득템! 오, 멋있어! 헉, 비쌀 것 같은데? 좋았어. 하나 득템.
넌 쓰레기.
오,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오, 대검이다, 대검! <gasps> 이것은 전설의 대검! 이거 가져가서 엄청 비싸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이거 두 개 들고 가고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새로운 아이템들을 <gasps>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여기 놔둬야 되나? 와, 멋있죠? 진짜 약간 청색의 전사들이 쓸 것 같은 비주얼. 오, 이거 여기 놔두는 거네요? 이거는 잠깐 내려놓고 저거 팔리면 두고 많이 많이 넓혀야지 뭘 하지. 이거는 뭐지? 슬롯 3개, 슬롯 12개. 와, 이런 거! 오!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사보자. 오케이, 오케이. 수납장 같은 거. 이거를 여기다 딱 두는 거지. 오케이. 여기다가 물약 같은 거 둘 수 있나? 되나? 오, 됩니다! 이야, 이렇게 둘 수가 있네. 이거 왜 산 거야, 젠장? 아, 여기다 둘 수가 있네요. 좋았어. 무기 이거 2개 가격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에 팔 수 있을지, 과연 기본 얼마짜리일지 보자. 얼마야? 어? 22골드. 아, 어? 36골드인데 75%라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싸? 아, 낚시당했네. 오히려 이게 겁나 비쌉니다. 255. <gasps> 데몬 악마 힐링 포션 505에 팔겠습니다. 와, 포션 진짜 비싸다. 그 다음에 무기를 아직 두 곳이 더 있잖아요. 무기 좀만 더 삽시다. 활 2개 사죠. Crossbow까지 제작! 오케이, 돈 썼다. 레벨 쭉쭉 올리기 위해서 쭉쭉쭉쭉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 활 2개도 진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활은 여기다 못 놔둬? 아, 활은 또 다른 뭔가 수납장이 필요한가 봐. 아이, 다 돈이네 이거. 활은 어디다 놔둬야 되는데 이거야? 아, 이거 하나 사야 되네요. 그래도 점점 넓어지고 있죠? 옆에다가 오케이 두고 활을 여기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오케이, 여기 하나. 갑자기 겁나 넓어졌어. <laughs> 이런 무기 2개 더 할 수 있잖아. 아, 다 채우자. 그래, 엄청나게 팝시다 그냥. 하나 더 사, 2개 정도 더 사야 돼요. 물약도 더 사자 그냥. 다 사. 물약도 다 사 그냥. 자, 6개 제작! 와, 진짜 무기 상점 같아 여기 이 정도면은. 들어와, 6개! 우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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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 그리고 아까 하나 깨달은 건데 이걸 집어서 제 몸에 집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가 있었어. 인벤토리, 아, 인벤토리 다 늘어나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세팅을 할 수 있었네요. 자, 방패. 방패 여기. 그렇지, 방패 여기 놔두고, 무기 여기 놔두고, 물약 여기. 무기 하나 더 필요하네. 하나 더 사. 와, 쉴드, 오, 드워프 해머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드워프 해머까지 제작. 이거까지 전시하면 끝! 가격 설정하고 문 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장사할 맛 좀 나겠어요. 해머는 도박해보자. 55% 확률. 자, 가지수 겁나 많아요. Open the door! 와, 찬란한 나의 상점. 오케이, 과연 여기서 이 많은 것 중에 뭘 사갈까? 근데 이건 진짜 반전이네. 그렇게 쌀 줄이야 이게. 뭐 살 거예요? 뭐? 포션 사러? 아, 할인 좀 그만해. 아, 그냥 사가. 가려졌어, 버그야 이거. 줬어요 그냥. 오, 손님 겁나 많이 와. 야! <laughs> 씨, 일로와. 아, 왜? 아니, 도둑 또 있어. 야, 뭐 도둑 둘이 부부야? 부부 사기당이야?
물량을 왜 떨어뜨리고 가 너는? 누가 사갔어요? 와, 손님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대박이네. 아, 난리 났네요. 막 사간다 그래도 많이 사갔어 그 와중에. 자, 경험치는 260. 오, 벌써 1100. 와, 이게 금방 팔고 금방 만들고 할 수 있겠다 이러면. 뭐 사실래요? 뭐. 안녕히 가세요. 할인을 해달라. 이 너무 많이 깎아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 양심이 터지셨어요? 들리세요? 양심 터지셨어요? 안 돼요. 저리 가. <laughs> 가, 다 가, 다 가, 다 가. 이쪽에. 오, 안 사간다. 가격이 너무 비싼가? 잠깐 보고 올게요. 가격 비싼지. 아, 216 비싼가? 그렇게 안 비싼데? 그냥 사. 아, 왜 그렇게 화가 났어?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이거. 나도 남겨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모험가들아. 아, 너무 많이 깎아달라. 또 후려치시네. 또 후려치시네. 또 후려치시네. 에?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저리 가. 안 돼. <laughs> 그래, 이 정도는 양심이 있지. 10골드만 깎아달라는 건 양심 있지. 오케이, 오케이, 잘 가요. 오케이, 들어오세요. 이런 누님들이 약간 쿨거래를 잘해. 바로 쿨하게 하나 집어가실 거야. 잘 봐요. 쿨하게 집어갑니다. 봐봐. 가, 봐봐. 쿨하게 바로 집어가시잖아. 이분 아까 깎아달라 하신 분인데. 아니네. 나한테 뭐 팔러 온다 또. 오케이, 오케이, 삽시다. 뭐야? 6, 오, 6골드 이걸 사래. 오케이, 게이득. 이거 겁나 비싼 거거든요? 이거 뭐 살래요? 와, 역시 예쁜 누님들이야. 와, 경험치 봐요. 589. 돈은 1810골드. 이렇게 한 4배만 하면은 대장간 살 수 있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 슬슬 손님이 없네요. 슬슬 또 문을 닫고 파밍을 해야 되는 시간인가? 삐! 파밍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1000골드 넘는 무기 하나 나와 있기를. 저기 사람 있나? 저기 뭔가 있는데? 저기 누구 누워있다. 뭐가 있다. 과연? 오! 아저씨, 이것도 좋아 보이네요? 슬쩍. 아! 와, 약간 poison staff 같은 느낌? 혹시 모릅니다. 일단 하나 더 챙겨가도록 하죠. 가능하면. 여기도 뭐 있다. 오! 아, 이거 별로 안 비싸 보이는데? 요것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두 개 득템. 진열해 보도록 하죠. 아, 여기 골드가 나오네. 80, 130짜리입니다. 아, 그렇게 비싼 애들 아니었어. 역시. 이제 시작입니다. 얘네 가격 설정하고 레벨 3가 되면 또 다른 장비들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레벨업을 쭉쭉 해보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 다음에 보죠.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